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가직에서 낙심했던 제가 어떻게 공부해서 지방직에서 55점 올릴 수 있었는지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마지막까지 스퍼트를 내서 합격할 수 있는 꿀팁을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격에 다가가시길 바랍니다. 첫째, 앞으로 남은 30일이 수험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초시생분들이라면 이 시기에 이번엔 시험 삼아 보고 내년에 붙어야겠다, 감 익힐 겸 쳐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마음을 먹으면 남은 기간 동안 시간이 흐르는 것에 안주하게 되고 시험날 이미 마음에서 지고 수험장에 들어가게 됩니다. 지금부터 남은 30일 동안 나는 이번에 붙을 수 있는 사람이다, 악착같이 30일에 전부를 걸자라는 마음으로 공부를 하시면 초시생도 합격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시험에 불합격했다 하더라도 이 공부량이 다음 시험을 준비할 때 실력 상승이 되어서 확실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재시생, N수생분들이라면 이 시간 동안 본인의 실력에 대한 의심이 들기도 하고 합격에 대한 불안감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남은 30일이야말로 국가직 점수에서 알게 된 나의 약점을 보완해서 부족한 과목에 시간을 쏟아 점수를 올릴 수 있는 최상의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의 경우 국가직 시험에서 부족했던 전공 과목의 점수를 보충해서 55점을 올렸고 지방직에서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국가직 시험 결과를 보고 안 되나 보다, 올해는 글렀다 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껏 성실히 공부한 공시생이라면 시험에 대한 절대 공부량이 채워졌을 것이고 내 실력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부족한 과목에 집중을 하신다면 지방직에서 꼭 승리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나만의 각오를 적는 것입니다. 시험이 한 달 남았습니다. 이 남은 한 달 동안은 계획표에 자기 주문이나 힘을 주는 긍정 명언을 써보세요. 그리고 자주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잘 보이는 곳에 저에게 자극을 주는 문구를 자주 썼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런 내용입니다. 이런 문구를 공부 시작할 때나 공부하다가 집중력이 약해질 때 보면 다시 각성 효과가 생기기도 하고 마음을 다잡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시험날 시험지를 펴는 순간 100문제를 푸는데 큰 에너지가 됩니다. 나만의 다짐이나 각오를 보고 스스로에게 계속 용기를 주는 30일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셋째, 실전 루틴을 만들고 계속 반복하는 것입니다. 실제 시험 보는 날과 똑같이 나의 뇌와 몸 상태를 만들어 놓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자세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풀이 시간입니다. 지금부터는 100분 안에 끝내는 연습을 매일매일 훈련하시길 바랍니다.
모르는 것이 생기면 붙잡아두지 않고 넘어가는 것도 연습이 필요합니다. 암기 과목은 기계적으로 답이 나와서 시간을 줄여야 하고 국어와 영어에서 시간을 할애해야 하기 때문에 100분 안에 끝낸다는 마음으로 빨리 푸는 연습을 하셔야 실전에서 자신감이 생깁니다. 공무원 시험은 110분 안에 100문제를 다 푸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100분을 잡고 매일매일 연습하시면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자신만의 과목 푸는 순서를 정하고 가장 자신 있는 과목을 앞에 두는 것입니다. 저는 한국사, 교육학, 행정법, 국어, 영어 순으로 문제를 풀었습니다. 그 이유는 암기 과목 세 과목이 시험지 순서상 차례로 배열되어 있어서 종이를 넘겨야 하는 시간을 허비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암기 과목에서 시간을 최대한 줄여놔야 국어, 영어를 풀 때 자신감이 생기기 때문에 저는 이런 순서로 정했습니다. 한국사를 가장 먼저 풀었는데 한국사가 가장 빠르게 답을 체크할 수 있는 과목이어서 첫 번째 과목으로 두었고, 그래야 다음 과목에서 탄력을 받기 때문에 여러분도 가장 자신 있는 과목을 먼저 푸시길 추천드립니다. 셋째, 문제 밑에 답을 적으시길 바랍니다. 문제 밑에 답을 적으면 마킹 시간 5분을 줄이고 마킹 실수를 없앨 수 있습니다. 좌측에는 답, 우측에는 OMR 카드를 놓고 마킹을 하면 눈과 손의 이동이 가장 최소화돼서 마킹이 빨라집니다. 그리고 마킹의 정확도도 높아지기 때문에 답안을 중복 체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마킹은 암기 과목 3과목을 풀고 1차 마킹을 끝냅니다. 그리고 국어, 영어 2과목을 풀고 2차 마킹을 했습니다. 시험장에 가서는 실력 발휘 100%를 하려면 지금부터 이렇게 사소한 것까지 연습을 하고 대비해 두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넷째, 전공 과목 7급 기출을 풀어보고 반복하시길 바랍니다. 매년 전공 과목의 난도가 높아지는 추세고 제가 시험을 보았던 2024년에는 교육학, 행정학이 당락을 가른다는 보도가 있을 정도로 전공 과목의 난도가 높았습니다. 기출문제를 3회독 이상 복습한 수험생이라면 전공 과목 7급 기출문제도 반복해서 선지를 익히시길 바랍니다. 제가 7급 기출을 강조드리는 이유는 직접 경험을 했기 때문인데요. 2024년 지방직 시험을 보았을 때 교육학에서 7급 기출문제가 변형되어 출제되었다는 것을 시험장에서 문제를 풀면서 느꼈습니다. 시험 한 달 전부터 7급 기출에서 틀린 문제를 반복해서 보았는데 시험을 치는데 제가 7급 기출에서 봤었던 선지나 핵심 용어가 비슷하게 출제된 것을 보고 7급 문제까지 대비한 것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9급 기출문제를 공부하셨다면 5개년치 전공 과목 7급 문제를 꼭 풀어보시고 선지를 반복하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30일 뒤 합격을 해서 임용식에 있는 자신의 모습을 그려보세요. 작년 커트라인에 맞춰서 이 점수만 넘겨야지 하고 안주하지 마시고 강단에서 선서하는 고득점 합격생이 내가 되자 라는 마음으로 목표를 정하고 달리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점수가 애매해도 남은 30일 하루에 1점씩 올린다는 마음으로 공부하면 지방직에서 승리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믿음이 2025년 지방직 고득점 합격의 주인공으로 만들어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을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함께해주세요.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